남자들 좋아합니다.
딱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통째 형태로 떨어지는 실루엣인 반면에
포기하셨습니다.
통기성이 너무 좋고
훌륭한 포인트 요소가 되기 때문에.
아키즈 스타일을 보고 왔다 하면
자, 저 2층은 좀 <laughs> 여기 거의 메인 아이템들을 되게 잘 다루는 친구여가지고.
아, 걸려. 김도규 매니저님이 포기하셨습니다.
네, 힘들어가지고 지금 저한테 약간 <laughs> 토스하신 것 같아요. 제일 잘 다루시는데 일단 이쪽 층에서 저희가 가장 손님한테 많이 보여드리는 거는 아무래도 제 주력 구두인 JMS.
네. 제메스톤 프랑스를 대표하는 브랜드죠.
그쵸. 프랑스 구두 가죽이 워낙 양질을 가지고 있어서 확실히 다른 비슷한 가격대 다른 구두 제품들과 비교해도 제가 봤을 때는 가죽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착용해본 어떤 구두보다도.
아, 여러 가지 구두를 신어보고 하긴 했는데
네.
네.
이 브랜드는 한 번도 네,
아, 정말요?
아, 웨스톤, 전 빨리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그죠.
네.
좀 바로 당장이라도.
<laughs> 오늘 지금 피팅
네.
뭔가요?
일본에서 특히 인기가 진짜 많아서
아, 그래요?
그렇죠.
모델 중에서 뭐가 제일 또 인기 많을까요?
180 모델입니다.
네, 이 페니로퍼 라인이 제일 인기가 많아요.
아, 이 180.
모카신 180이라는 모델입니다. 지금 현재 제가 착용하고 있는 이 로퍼이기도 합니다.
아,
특히나 이런 프렌치 아이비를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되게 언급이 빼놓을 수 없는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프렌치 아이비 또 좋아하시는 분은 진짜 팬이 또.
그렇죠.
아, 맞습니다.
프렌치 아이비도 그렇고 요새는 막 city boy look을 즐겨 입으시는 분들도 많이 찾으셔서 약간 스타일 제약이 거의 없는 페니로퍼예요.
그렇게 뭔가 되게 날렵하지도 않고 약간 좀 미국스럽다고 하면 좀 그런 맞나요?
네.
그렇진 않나요?
사실 그런 무드도 조금은 반영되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프랑스의 문화가 미국에서 굉장히 또 성행을 한 그런 프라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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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를. <laughs> 저는 제일 모르는데.
또 프라이 있잖아요.
네.
예, 그게 프랑스의 음식이었다가
네.
네.
미국으로 건너간 문화라고 해요.
아, 프렌치 프라이.
아,
프렌치
아, 프렌치
프렌치 프라이.
프라이.
아, 프렌치 프라이.
프라이가 아, 예, 예.
그래서 프렌치 프라이라는 게, 예, 그런 맥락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그러네요. 네. 아, 설마 프렌치 프라이 얘기가 나올 줄 몰랐어요. <laughs> 네, 조금 네, 뭐지 했는데 이렇게 양말이랑 신으셔도 멋있네요. 저는 거의 약간 페이크 삭스 네, 신고 하는 편이긴 한데 이렇게 신으셔도 되게 멋있게 소화하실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아, 페이크 삭스. 아, 좋습니다. 네. 반바지나 좀 어느 정도 쾌적한 착용을 고려하신다면 말씀하신 것처럼 페이크 삭스랑 매칭하셔도 좋아요. 무엇보다 또 이런 계열의 컬러는 개인적으로 너무 만족스러웠던 게 제가 일전에 하이 샤인 이벤트를 한번 한 적이 있었습니다. 앞쪽에 굉장히 광택을 내고 shoe shine을 하시는 분들은 고객님들의 취향을 따라 컬러를 조금 더 변주를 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약간 버건디 컬러를 썼거나 오렌지 컬러의 슈크림을 썼거나 하면 딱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그런 컬러로 만들 수도 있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사람으로 치면 화장이 굉장히 잘 먹히는 가죽이라고 해요. 네, 모공이 굉장히 이렇게 보이지 않는 아기 피부 같은 그런 소재이기도 해서 하이 샤인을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께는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맞습니다.
아, 화장을 잘 받는. 저 화장 맨날 아침에 고생하지 않아. 아, 그런 차이가 있군요.
네, 확실히 가죽은 제가 지금까지 경험해본 카프 레더 중에서는 가장 이제 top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정말요. 영국 그 브랜드를 봐서도 그것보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능가한다고 봐요.
저요?
예.
가죽의 질만큼은 웨스통이 밀리지 않나.
아, 정말요? 페니로퍼가 제일 인기가 많고 이건 어때요? 인기가 좀 있는 편인가요?
골프는 저희가 좀 포멀한 스타일보다는 이제 포멀하면서도 좀 더 캐주얼함에 힘을 더 싣고 싶으신 분들이 많이 찾는 더비류 제품들이.
좀 파라부트 느낌 나잖아요? 아닌가요?
그렇죠. 같은 이제 프렌치 슈즈이기 때문에 이제 파라부트보다 조금 더 얄쌍하고 파라부트는 조금 더 캐주얼하다면 이 웨스통은 조금 더 우아한 느낌의
아, 우아한
네, 흔히 저희가 알고 있는 샴보드의 원조가 되는 아이템입니다.
실루엣이.
원조가 되는.
아, 그게 되게 논란이 있는 걸로 알고 <laughs> 누가 원조냐로는 좀
아, 그래요? 네. 좀 크게 논란 이렇게 써놓겠습니다.
<laughs> 네, 썸네일용으로 네, 쓰여달라고.
아, 썸네일이요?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린다면 첼시를 제일 추천드려요.
아, 저는 진짜 첼시,
아, 중원 씨도 가지고 있는 아이템이에요.
네, 저 너무 즐겨 신어가지고 첼시는.
저 첼시 진짜 좋아하거든요.
네.
한번 신으면은 너무 편해가지고.
그쵸, 맞아요. 웨스통 첼시 너무 편해요, 특히.
네.
일전에 웨스통의 이제 그 대표분께서 방문을 하셨어요.
아, 정말.
첼시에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자부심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절개가 없이 가장 최초로 만든 회사가 웨스통이라고 합니다. 보통 지금 현대적인 방식으로 만들어진 첼시 같은 경우는 절개가 된 아이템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물론 전통적인 방식을 고수하는 일부 업체들도 있긴 하지만 웨스통이 가장 최초라고 합니다. 네, 굉장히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다고 하셨습니다.
이런 얘기를 들을 수 있으면 너무 재밌어요. 이거 얼마죠 이게?
아, 금액은 158만 원에.
158만 원입니다. 네. 진짜 내장 좀 팔면은. 네, 이건 매번 하는 멘트여가지고 죄송합니다. 네, 근데 첼시 너무 예쁘네요.
아, 너무 멋있습니다.
와.
얘가 솟아있어요. 좀 다른 첼시랑 실루엣이 좀 달라요.
아, 그러네요.
이쪽 부분이 특히 이 라인업이 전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얘가 되게 바짝 솟아있어서.
약간의 뭔가 프렌치다운 섹시함이라고 할까요?
네, 네, 우아.
중성스러움이라고 할까요? 우아함.
네.
좀 추천입니다, 이거.
저희가 또 이번 층에서 보여드린 제품은 이제 선스펠.
네. 아, 선스펠.
약간 저희 랜덤 정말 오랫동안 함께하고 저희 대표님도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예요.
어느 나라 브랜드죠, 이거?
영국 브랜드. 네, 원래는 이제 속옷을 만드는 회사였어요.
영국 브랜드. 아.
선스펠은. 네, 이런 트렁크나 뭐 런닝 이런 속옷을 만드는 회사였는데 이제 의류로 넘어가면서 이 브랜드가 제일 신경 쓰는 게 사람들 몸에 닿는 촉감을 되게 신경 써요. 사실 그만큼 막 정말 오래가고 튼튼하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그 몸에 닿는 촉감만큼은
존 스메들리 드르모 선스펠.
네.
촉감이 아주.
그쵸. 촉감이 제일 좋죠. 그 둘은 니트지만 얘는 정말 티셔츠 방식으로 만들어진 제품인데도 정말 촉감이 좋습니다.
이거 얼마예요, 이걸로?
11만 5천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11만 5천 원. 막 빨아도 괜찮은.
그쵸? 빨아도 괜찮아요. 대신 이제 약간 이런 뭐 크루넥 같은 경우는 이제 넥라인은 사실 좀 힘이 약한 편이에요. 이게 꽉 잡아주는 느낌은 덜하더라도 편하게 세탁 많이 해주시면 또 그 자연스러운 멋이 또 나오는 브랜드죠.
네. 옷이 또.
매니저님, 네, 컴백하셨습니다, 네, 매니저님. 네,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네.
이제 제임스 본드가 입는 걸로 유명한 티셔츠나 리베라 티셔츠인데.
오, 이런 약간 뭐라고 할까요? 이 이야기 스토리?
그렇죠.
남자들이 좋아합니다. 네, 이런 스토리 좋아해요 또.
그렇죠. 007을 모르는 남자는 또 없을 거니까요.
그러니까요. 네, 사실 저는 한 번도 못 봤어요.
선스펠은 과거에는 언더웨어를 이제 시작으로 설립한 브랜드라고 합니다.
이런. 네. 네.
그래서 아이템들마다 몸에 닿는 이제 감촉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뭐라고 똑같은 말을.
둘 중에 하나를 컷하겠습니다. <laughs>
이런 선스펠 같은 티셔츠는 007 그 제임스 본드처럼 최근에 많이 나오는 티셔츠는 좀 루즈한 실루엣이 많잖아요.
네.
그런 거보다는 몸에 어느 정도 딱 맞게 착용해서 약간 남성다움을 좀 뽐낼 수 있는 실루엣을 입는 게 좋습니다.
나온다. 조금 몸을 만들어야 될까요? 그럼 조금 더.
그럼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이건 뭘까요? 이 브랜드는? 이거는?
아, 네. 해당 제품은 오르비움이라고 해서 이제 저희 코히어런스 디렉터가 전개하고 있는 자켓 브랜드.
네.
사실 저희 매장에서 판매한 제품 중에서는 이제 가장 고가의 가장 럭셔리한 무드의 자켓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오, 얼마예요?
288만 원.
288만 원입니다.
네. <laughs> 구조물이 거의 없는 자켓인데 사실 이 자켓은 구조물이 없으면 더 재봉하기, 봉제하기도 힘들기 때문에 만드는데 되게 공이 많이 들어간 자켓이에요. 거의 가디건 같이 아예 없는 자켓이에요.
아, 구조물이 없고. 아, 그렇구나. 이야.
가벼운 원단인데 이렇게 안에 구조물 없이 만드는 거 정말 봉제가 어렵거든요.
오.
어이구, 비싼 거를 지금.
어휴, 어휴, 잠깐만.
<laughs> 제일 비싼 자켓인데.
설거지라도 하나. 제가 눈에 들어오는 거 이 모자인데요.
아, 락앤코에서 보시면
이게 모터헤드, 네. 락앤코는 역시 영국을,
그쵸, 상징하는.
맞습니다. 굉장히 대표하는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네, 그죠.
복장에 쓰셔도 멋있으실 것 같아요.
그러실 것 같아요. 한번 편하게 해보시죠.
아, 네. 아니, 좀 머리 망가질까 봐. <laughs> 저도 이제 영국의 매장을 한 몇 번 가봤는데 이게 가장 오래된
아,
그렇죠.
브랜드인 만큼 분위기가 남다른 그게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영화 킹스맨에서도 등장했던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이거 구할 수 있는 매장이 그렇게 많지 않는 걸로.
네,
락앤코는.
한국에서 락앤코를 전개하는 매장은 잘 없죠.
예, 한국에서는 예.
그렇죠. 신사복이라든지 클래식 스타일을 추구하시는 분들은 꼭 필수 찾아가는 그런 모자 브랜드.
아, 맞습니다.
맞아요. 제가 매장에서 가장 주력으로 전개하고 있는 셔츠 브랜드인 김범 민티 제품도 제가 한국에서 다 모아서 엑스포에 나왔어요.
정말 아이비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꼭 찾아가는 약간 브랜드 이미지가 제가 있는데,
그렇죠. 기본적으로는 이제 미국식 전형적인 아이비 버튼다운 옥스포드 셔츠인데 꼭 저는 뭐 그런 룩에만 입지 않고 이태리 수트에다도 입어도 전혀 어색하지 않고 활용도가 좋은 모델이에요.
오. 특징이 만약 있다면 어떤 특징이 있죠 이게?
우선은 이 미국식 button-down 셔츠를 기반으로 만들었지만 허리에 약간의 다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허리에 적당한 라인이 이렇게 들어간 것도 특징이고요.
오. 이렇게 약간 좀 들어가는.
네, 맞습니다. 보통 식스 버튼, 브룩스 브라더스 button-down 셔츠들은 거의 통째 형태로 떨어지는 실루엣인 반면에 김먼 같은 경우는 그래도 조금은 현대적으로 개량한 그런 패턴을 이제 매력점으로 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적으로 활용해도 전혀 이질감이 없고 또 칼라 모양새 같은 경우도 굉장히 스탠드 형태의 그런 칼라 모양새를 띠고 있어서 어떤 착장에도 되게 좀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기도 합니다. 원단의 후가공 또한 들어간 제품이라서 입고 시부터 이렇게 좀 자연스러운 주름이 가 있는 게 특징이에요.
저도 브룩스를 몇 개 가지고 있어서 가끔 입거든. 입어서 막 그렇게 하는데 보통 다 말씀하신 대로 커요. 되게 폭이.
그렇죠.
그쵸.
그지?
네, 동양인 체형에는 조금
그러니까요.
네.
약간 물려받은 느낌.
품이 크죠.
그러니까 그거는 그거대로 멋있고 그 매력이긴 한데 그게 조금 그러신 분들은 이런 약간 다트 들어간 이런 게 고르시면 되게 좀 스타일리시하게 소화하실 수 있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뭐 내어서 연출하셔도 좋지만 tuck in했을 때 특히나 되게 깔끔한 실루엣을 자랑하는 그런 셔츠 메이커입니다.
여기서 제일 인기 많은 색상 뭐 그런 거 있을까요 혹시?
제가 봤을 때 아마 화이트 컬러랑 지금 들고 계신 블루 스트라이프 컬러가 많이.
역시 블루 스트라이프는 정말 활용성이, 범용성이 굉장히 높은 걸로.
그쵸. 네, 어디에다.
맞습니다. 카키 chino랑 매칭하셔도 너무 좋으실 거고 데님과의 매칭도 너무 자유로운 제품입니다.
그래서 네이비 블레이저도 당연히 좋고, 네, 너무 활용도가 높아요 이게.
네. 저도 개인적으로는 가장 뭐 베이직한 컬러이자 이런 스카이 블루 스트라이프는 딱 베이직한 아이템에 걸맞다고 생각합니다.
이것도 주목 아이템입니다. <laughs> 너무 재밌죠? 네, 제가 개인적으로 촬영 가끔 잊어버릴 때가 있어가지고 혼자 신나고 있을 때가 있어요. 네, 그래서 촬영 시간이 굉장히 길어질 때가 있습니다. 가끔. 네.
다음은 이제 저희가 또 전개하고 있는 히솝이란, 네, 히솝이란, 네, 암브로시라는 이태리 팬츠 브랜드에서 나오는 게 기성 라인으로 전개하고 있는 모델이에요.
희소비. 희소, 아, 희소, 아. 오.
원래 비스포크 라인 막 100만 원이 넘어갈 정도로 되게 고가의 제품인데 조금 더 합리적인 금액으로 기성 라인 제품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냥 안 만져도 질감이 좋은 게 보이네요.
그쵸. 네. 이번 시즌 같은 경우 SS 라인업은 이제 드라퍼스 에스콜 원단이라는 원단으로 만들어져서 이게 살에 닿질 않아요, 일단.
와.
그리고 통기성이 너무 좋고 탄성이 좋아서 한번 이렇게 줄 잘 잡고 드라이만 맡겨서 입으시면은 꽤 오랫동안 세탁할 필요가 없이 입으실 수 있는.
네. 슬랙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아마 공통으로 느끼시는 것일 수도 있는데 플리스의 무릎 부분이 입다 보면은
아,
그쵸, 조금은 나오죠.
나올 때가 있어요.
그쵸, 그쵸.
원단 탄성이 너무 좋아서 네, 그런 고민이 거의 없으실 거예요.
그게 없을 것 같네. 그래서 저는 그게 싫어가지고 이렇게 지하철 탈 때도 다리 피고 앉아있어요. <laughs> 네.
원턱으로 잡혀 있고 또 미디가 되게 높은 하이 웨이스트 사양의 제품이라 고객님들이 되게 선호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하이 웨이스트.
네. 하이 웨이스트.
또 가장 중요한 게 저희 고객님들이 대부분 <laughs> side adjust를 되게 선호하십니다.
사이드. 그 왜 원하실까요?
네. 힙이랑 골반이 좀 있으신 분들이 한국인 체형이 조금 많기 때문에 허리를 조금 더 크게 가져가서 이제 힙이랑 골반에 맞추는 대신 adjust를 당겨서 딱 붙여서 입으시는 걸 많이들 선호하세요.
아. 아.
그래서 저희가 사실 거의 별주로 요청해서 adjust를 진행하고 있는, 실루엣도 너무 과하지 않고 그냥 매끈하게 떨어지는 편이라 데일리로 입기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오. 그러니까요. 네.
컬러감도 그렇게 화려하지 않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그레이 계열은 꼭 하나 필수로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그쵸. 네. 중량감도 저희가 되게 무거운 중량의 원단으로 선택을 했기 때문에 되게 얇아 보이지만 한겨울 정도를 제외하고는 1년 내내 거의 입을 수 있는 팬츠.
이야, 너무 멋있습니다. 이 스카프 좀 여쭤봐도 될까요?
아, 네.
브랜드는 이제 저희가 영국 실크 전문 브랜드인 아담리라는 스카프를 현재 굉장히 좋은 반응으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영국의 이제 실크 생산에 있어서 굉장히 좀 규모가 큰 맥클리필드라는 이제 지역에서 설립한 브랜드입니다. 짜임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반면에 반전적으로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대가 이 브랜드의 굉장히 큰 특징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얼마일까요, 이게?
16만 3천 원대 네, 판매되고 있습니다.
16만 3천 원. 목 부분의 포인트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또 자켓에 입었을 때랑 그럴 때 한번 둘러봐도 될까요?
네, 맞습니다. 예. 네, 편하게 한번 둘러보시죠.
포인트가 뭐 있을까요?
사실상 이 스카프 자체가 워낙 또 훌륭한 포인트 요소가 되기 때문에 두껍게 돌리기보다는 적당히 지금 정도로 한 단 정도만 이렇게.
한 단 정도로.
네.
짧은 건 저 있는데 이 정도 긴 것도 우아감이 더 나는 느낌인
네.
그렇죠.
거잖아요.
맞습니다.
훨씬 더 풍성해져.
풍성하게
네.
네, 베이시스.
진짜 좋은 소재감이에요.
네, 실크로 이렇게 되게 좀 섬유를 좀 고급스러운 질감으로 되게 짜낸 것도 특징이기도 하고요. 시즌마다 이런 프린트 기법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좀 달리 저희가 전개를 할 계획이고, 또 언젠가는 저희 랜덤워크 별주 형식으로도 한번 이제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이야, 기대가 되네요.
아, 감사합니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laughs> 레조트 셔츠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이것 또한 저희 랜덤워크 라이브러리에서 제작한 오픈 칼라 형태의 셔츠입니다.
오리지널 브랜드이신 거죠?
맞습니다.
네.
저희가 자체적으로 이제 제작한 모델이고요. 100% 린넨 소재, 그리고 오픈 칼라 형태의 이제 사양이고, 칼라 부분도 굉장히 이렇게 날렵하고 길게 빠진 게 특징이기도 합니다.
저도 이거를 입고 있거든요. 이름이 리조트
네, 리조트 셔츠.
맞습니다. 리조트 셔츠. 네.
셔츠인데, 근데 진짜 이름 그대로 약간 되게 편안한 리조트에 온 것 같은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통이 약간 넓은 만큼 바지도 조금 와이드한 거를 매치하면 되게 예쁘게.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뭐 프렌치 아미 팬츠를 입으셔도 좋으실 것 같고, fatigue 팬츠와 매칭해도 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 품이 굉장히 넉넉하고, 이러한 셔츠는 사실 셔츠 용도로 접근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는 이 제품을 재킷 용도로도 활용하기 되게 훌륭하다고 봅니다. 안에 뭐 이런 선스펠의 아주 얇은 질감의 티셔츠를 받쳐 입고 버튼을 풀고 연출하셔도 너무 멋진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도 괜찮지 않을까요?
좋은데요? 네, 맞습니다.
네.
이 린넨 안에 은은히 보이는 이런 스트라이프를 보여주는 것도 저는 스타일링에 있어서 하나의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안에다 어디서 또 만드셨다고?
일본에서 이제 만들었고요. 빔즈라든지 여러 의류들을 생산하고 있는 그런 공장에 의뢰를 해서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한국 편집샵이긴 하지만 자체 PB 브랜드는 되도록이면 일본 생산을 주요 모토로 생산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야, 소재감도 품질도 너무 좋아요.
네.
되게 헤비한 원단이라 이게 셔츠인데 여기 포켓을 이렇게 달아도 어색하지 않을 정도로.
이것도 check it out입니다. 네, 저 check it을 멈춰버려가지고. <laughs> 이거 아까 말씀해주신 선스펠.
네, 선스페 이건 fine texture 폴로라고 해서 보시면은 조직감이 안에가 벌집처럼 이렇게 짜여 있어요.
이거.
그래서 공기가 되게 잘 통해요. 아까 드로머 말씀하신 것처럼 바람이 지나가도 <laughs> 뚫고 지나갈 정도로.
아, 네. 바람이 진짜 지나가요.
네. 그리고 저희 대부분 니트 폴로 제품들이 좀 얇고 몸에 붙는 실루엣이기 때문에 이제 좀 야해질 수가 있는 반면에 그래도 좀 중량감이 있고 실루엣이 조금 여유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그렇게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해 주시면 되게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또 그 여름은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 좀 적어지는 만큼 하나 아이템의 퀄리티가 좀 중요하거든요.
네네. 그쵸.
이거 하나 딱 입어도 보이잖아요, 좀 다른 게.
그쵸. 이게 보시면 또 되게 거칠어 보이잖아요, 원단 자체가.
네.
근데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몸에 닿는 촉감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안감은 또 느낌이 달라요. 그래가지고 진짜 이 브랜드는 이거 하나만큼은 거의 병적으로 <laughs> 집착할 정도로 몸에 닿는 촉감 하나만큼 정말 좋은 브랜드.
야, 저 흥분되네요. <laughs> 아쉽지만 시간 관계상 마지막 아이템을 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윌리엄 로키라는 브랜드입니다. 아시아 지역에서는 굉장히 꽤 널리 알려진 브랜드로 유명하죠.
네.
빔즈나 유나이티드 에로즈에서는 별주 형식으로 이제 시즌마다 꾸준히 생산하고 있는 걸로 유명한 업체고요. 스코틀랜드 하윅이라는 지역에서 설립한 브랜드입니다. 가족 회사로 시작을 했다가 지금은 대기업이 된 업체이기도 합니다. 보통 SS 시즌에는 이런 오가닉 코튼을 니트웨어 형식으로 짜내서 이런 폴로 형태의 니트 폴로를 만들고요.
스코틀랜드 또 그게 유명하잖아요. 니트.
맞습니다. 거의 니트의 뭐 산지 같은 개념이기도 하죠.
그렇죠, 그렇죠.
네, 이제 이렇게 좀 오래된 공장들이 현지에서는 많이 남아있진 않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극소량 남아있는 공장에서 아직까지 여전히 전통적인 방식으로 생산해내고 있는 업체이기도 합니다.
아까 선스펠이랑 조금 다른 뭐라고 해야 되나? 쉐입이라고 할까요? 조금 더 이게 시보리가
맞습니다.
네, 밑으로 확 좁아지는
시보리, 예, 소매에 있는 시보리도 좀 이렇게 타이트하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요. 허리의 밴딩 부분도 이제 이 허리 부분을 굉장히 좀 잘 잡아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칼라 모양새 같은 경우도 어느 정도 약간의 이런 오픈 칼라 형태의 쉐입을 띠고 있어요.
되게 제가 기억 남는 게 스코틀랜드 여행 갔을 때 한번 궁금해서 본사랑 공장을 놀러 가봤거든요. 근데 세계 각지 샵에서 다 별주를 요청하는 경우가 정말 많기 때문에 그 팩토리 샵에 가보면 다 다양한 모델들이 너무 많이 걸려 있어서 보기가 힘들 정도로 저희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되게 많이 알려진 브랜드예요.
야, 기술력이 모두 여러 브랜드가 인정한 그런 브랜드가.
그쵸.
아, 선수가 아니라 윌리엄 로키. 아, 헷갈려. 아, 빨아도 괜찮은 소재인가요, 이런 건?
사실 이런 코튼 니트웨어 같은 경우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되도록이면 드라이클리닝을 의뢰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이고, 세탁을 하신다면 저는 기계 세탁보다는 가급적이면 손 세탁을 권장해드리고 싶습니다.
드라이클리닝.
그리고 이제 온도와 관련해서 이제 이렇게 질문 주신 분들이 많으신데, 사실 오염을 지우는 용도의 세탁이라면 약간 중온도 정도, 손에 닿았을 때 미지근한 온도 정도가 좋고요.
네. 아.
조금 따뜻하거나 온도가 기대 이상으로 좀 뜨거운 물에 담겨버리면 어느 정도 기대 이상의 수축이 발생할 수 있어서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 네, 자 이렇게 지금 네 시작했던 장소에서 마무리 멘트를 하다 보니까 시작해서 바로 멘트 마무리도 찍는 것처럼 오해하실 수 있는데 <laughs> 다 이제 보고 온 이제 마지막 멘트예요, 이거.
네. 제 제품들을 여러 번 이렇게 둘러보셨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도 이제 되게 유튜버의 영상을 굉장히 관람을 많이 했던 애청자로서 되게 잘 어울릴 법한 브랜드가 많이 있어서 저는 오늘 되게 좋은 시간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앞으로 또 아키즈스타일 화이팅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더더욱 발전해 나가실 거라 응원하겠습니다.
아, 네.
<laughs>
정말 랜덤워크 어디를 무작위로 걸어가도 랜덤하게 걸어다녀도 좋은 아이템 만날 수 있다. 그래서 랜덤워크이지 않나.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건 2달 전부터 제 생각이
저희는 언제나 좋은 제품들을 또 이렇게 다루고 있다 보니까요. 언제든 문의사항이 있거나 또 이제 아키즈스타일의 시청자분들도 저희를 찾아와 주시면 제가 또 친절히 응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키즈 스타일을 보고 왔다 하면 딱히 혜택은 없습니다. 네, 딱히 없어요.
더 친절하게 저희가.
예, 아마
아, 네, 더
<laughs>
저희는 정말 영혼을 갈아넣고 응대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친절하게. 네. 김도규 매니저님과 김중원 매니저님이셨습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